젠장.
젠장.
어, 어, 저 시민인데. 시민인데.
어?
시민인데, 시민.
철귀, 철귀신인데?
응? 젠장. 미친, 미친, 미친.
젠장. 안 났지 너희. 이거 어차피 그냥 아예 아, 지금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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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이!
야, 완전히 조졌어. 그냥 맥박, 맥박 확인하자.
죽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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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시민 죽었음, 죽었음. 어머, 아, 죽었다, 죽었다.
야, 살았어!
뺑!
죽어! 죽여, 죽여.
삥!
던져.
헤이, 백신 삐.
나도 사랑.
역시 백신의 힘.
헤이 좀비야 비.
야, 좀비 아니야. 권총 줘, 권총. 권총 준다며.
나 내가
이제부터 좀비가 아 이제부터 좀비가 쳐들어와서 우리는 벽을 세웠다.
총알 안
백오십 미터 아니 오십 미터 벽을 세웠는데 로 아니 월 마리아 로제 시나
특수부대가 한 명 더 필요한데.
특수부대.
도망가는데? 바꿔 바꿔.
뭔데 저게?
교체 교체.
거기다가 왜 탄약을 넣었어? 안 터지는.
온다 온다.
야, 야, 내가 이렇게, 야, 성희야, 잠깐!
잠깐만, 내가.
성희, 그쪽 아니야!
사라졌다. 없어졌다. 없어졌다. 저기 한다!
엘프리모! 돌격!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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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야 돼, 쏴. 어, 그럼 좀비는 누구야?
어, 좀비 좀비.
일단은 경기해.
일단
야, 저기.
좀비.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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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는 다 해치웠다. 아 우리는 우리는 잠을 자러 간다.
나는 지워. 나도 지워야 돼.
잠을 자러 간다. 우리는 잠을 자러 간다. 눕자.
좀비.
여기가 어디지?
어, 이제 다시 좀비 됐어, 얘!
이야.
막아!
죽었네.
가자.
빨리 빨리.
안 돼. 좀비가 죽었다. 으하하, 이제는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아니다. 좀비 한 명 죽었다. 좀비 한 명. 생각하지 말걸.
보너스 등장.
시말. 젠, 젠장.
좀비와!
좀비 온다!
하지만 난 보스입니다. 흑하!
개머리판! 좋았다.
하하, 아직 나는 남아있어.
시작.
아, 좀비다. 좀비야, 뭐 옷을 털고 있다.
여긴 좀비의 마을이다. 출.
어.
여기서 나가야 됩니다. 나가라.
나가!
다시 돌아오면 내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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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잠시만.
다시 흑하라.
무기다! 나는! 나는! 나는!
다신이다.
아, 나는! 나는! 나는 저승사자다! 나 저승사자라서 이걸로 이길 수 있다! 쉽게! 성을 부수자!
부서졌다고 한다.
야, 왔다.
나무까지 부러졌어.
아니, 왜 처음 맞아도 안 죽는 거야?
아, 아우, 씨.
흑하라.
맞아!
이, 이상한 건 필요 없어.
응, 가자.
여기 성의 마을 다시 짓도록. 핑.
빵! 빵!
어디서 내 성을.
빵! 당신은 무엇인가?
나는 좀비를 만드는 연구원.
왜 안 죽지?
나는 사실.
한번 빌려줘. 어? 어?